티비에 나오는 연예인들 보면서 와, 얼굴 진짜 주먹만 하다, 이런 생각 다들 한 번쯤은 해보셨죠? 화면에 저렇게 작게 나올 정도면 실제로는 얼마나 작을까 싶기도 하고요. 타고난 골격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설명이 안 되는 날렵한 턱선과 탄력 있는 얼굴 라인, 사실 그 뒤에는 우리만 모르는 비밀스러운 관리법이 숨어 있거든요. 여러분이 얼굴이 커 보이는 진짜 이유부터 연예인분들이 실제로 선택하는 최신 시술들까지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얼굴 사이즈에 대한 모든 고민을 끝내드리겠습니다. 저는 체인지클리닉 장두열 대표원장입니다. 많은 분들이 얼굴 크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으시는데요. 사진만 찍으면 유독 얼굴 라인이 뭉툭하게 나와서 속상하셨던 경험 다들 한 번씩 있으실 거예요. 무작정 시술을 알아보기 전에 왜 내 얼굴이 커 보이는지 그 원인부터 정확하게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원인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어요. 첫 번째 원인은 바로 지방입니다. 특히 이중턱이라고 부르는 턱 밑 지방, 심술보처럼 보이는 아랫볼살, 얼굴을 넓어 보이게 하는 광대살, 그리고 나이 들어 보이게 하는 팔자주름 위쪽 살이 문제거든요. 이 지방들이 얼굴 라인을 무너뜨리고 처짐을 만드는 주범입니다. 두 번째는 근육 문제고요. 음식을 씹는 저작근이 발달하면 턱이 발달해 보이죠. 세 번째는 노화로 인한 피부 처짐과 탄력 저하입니다. 나이가 들면 우리 피부 속에서 콜라겐과 엘라스틴 같은 탄력 세포들이 줄어들거든요. 마지막으로 골격 구조가 있는데 앞서 말씀드렸듯 대부분은 지방, 근육, 피부 탄력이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럼 이제 연예인분들은 어떤 방법으로 이렇게 작고 탄력 있는 얼굴 라인을 만드는지 본격적으로 알아볼까요? 연예인분들은 얼굴 선이 생명인 만큼 안전하면서도 회복이 빠르고 효과가 확실한 시술들을 복합적으로 받는 경향이 있습니다. 저희 체인지에서도 여러 경험이 있는 만큼 이 부분 신뢰하고 들어주셔도 좋습니다. 가장 먼저 불필요한 지방을 직접 제거하는 얼굴 지방흡입이 있습니다. 저희 체인지 클리닉에서는 듀얼 레이저 지방흡입을 많이 하는데요. 단순히 지방만 빼내는 게 아니라 피부를 착 달라붙게 만들어주는 거죠. 여기서 한 단계 더 진화한 시술이 바로 페이스 타이트입니다. 피부를 수축시키는 효과가 기존 지방흡입보다 무려 네 배나 강력해서 지방 제거와 함께 리프팅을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는 획기적인 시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중턱이나 심부볼 때문에 고민이 많았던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해결책이 될 수 있겠습니다. 지방을 해결했다면 이제 처진 피부를 끌어올려야겠죠? 여기서 등장하는 게 바로 리프팅 시술입니다. 리프팅은 크게 초음파를 이용하는 하이프 계열과 고주파를 이용하는 알에프 계열로 나뉘어집니다. 울쎄라는 피부 깊은 곳을 당겨주고 써마지는 피부 표면을 쫀쫀하게 만들어주죠.
이 두 가지를 함께하는 울써마지는 피부의 겉과 속을 동시에 잡아주기 때문에 그야말로 리프팅의 끝판왕이라고 불리며 시너지 효과가 엄청납니다. 여기에 물리적으로 처진 살을 직접 끌어올리는 실리프팅을 병행한다면 훨씬 더 만족스러운 결과를 기대할 수 있겠죠. 여기서 말씀드렸던 이 실리프팅이 물리적으로 처진 살을 당겨 올리는데 아주 효과적인데요. 제가 직접 개발해서 특허까지 받은 두스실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 실은 특이하게 T자 모양의 돌기를 가지고 있어서 조직을 아주 강력하게 걸어주고 시간이 지나도 고정력이 오래 유지되는 장점이 있어요. 과거 실리프팅은 시술 후에 광대가 커 보이는 부작용이 있기도 했는데 요즘은 시술자의 경험과 디자인이 훨씬 더 중요해져서 이제는 그런 걱정 없이 오히려 꺼진 볼은 채워주면서 갸름한 얼굴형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얼굴의 볼륨과 균형을 맞춰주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나이가 들면 얼굴살이 빠지면서 눈밑이나 앞볼, 관자놀이 같은 부위가 푹 꺼지게 되는데 이 꺼진 부분을 채워줘야 훨씬 더 생기 있고 어려 보이는 동안 시술이 완성되는 거거든요. 본인 몸에서 채취한 지방을 이식하는 자가지방이식이나 간단하게 볼륨을 채워주는 필러, 그리고 피부 자체의 힘을 길러주는 스킨부스터 같은 시술들을 예를 들 수 있어요. 필러의 경우에도 즉각적인 볼륨을 주는 하이알루론산 필러부터 콜라겐 생성을 유도하는 칼슘 필러까지 종류가 다양하고요. 스킨부스터 요즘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쥬베룩이나 리쥬란, 엑소좀 같이 피부 환경 자체를 개선하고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는 시술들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이렇게 불필요한 곳은 빼주고 처진 곳은 올리고 꺼진 곳은 채워주는 이 세 가지 과정이 조화롭게 이루어질 때 비로소 우리가 원하는 작고 입체적인 얼굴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오늘 정말 많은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시술들을 개인의 얼굴형과 피부 상태에 맞게 마치 맞춤 정장을 제작하듯 디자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정보들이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하는데 좋은 가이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체인지클리닉 장두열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